안녕하십니까, 고영학 강사 최창희입니다. 자, 오늘은 52페이지 고전시가 3강 시조 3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조는 뭐 수능에 나왔다 안 나왔다 뭐 이런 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그 다음에 또 작품이 또 연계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고전시가 해석하는 연습하기 위해서도 꼭 보시기도 해야 되고, 또 어떻게 어떤 식으로 어떤 방향으로 연계될지 모르기 때문에 이 시조들은 웬만하면 공부를 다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뭐 이게 예전에 나왔나 안 나왔나 이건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자, 그러면 여기 시조 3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존오의 시조입니다. 구름이 무심탄 말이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구름이 무심탄 말이 아마도 허랑하다. 자, 여기서 구름은 무심하다는데 일단 먼저 여기서 뜻을 좀 정리하면 이 무심하다는 말은 좀 암기하셔야 돼요. 얘는 욕심이 없다 이런 뜻입니다. 욕심이 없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구름이 욕심 없다는 말이 아마도 허랑하대요. 자, 여기서 이제 허랑하다는 건 뭐냐면 우리 이제 뭐 정확한 뜻을 알면 좋겠지만 그냥 있는 뜻 그대로 살려서 가면 허랑하다, 뭐 허무하다, 뭐 요런 정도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보면 허랑하다는 건 뭐냐면 허황하다, 허황되다, 허무하다, 허황되다, 허황하다, 허황되다, 뭐 이런 정도로 해석이 되겠죠. 자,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구름이 욕심 없단 말은 아마도 허황하다 이거예요. 거짓말이다 이겁니다. 구름 욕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부정적이죠. 중천에 떠 있어 임의로 다니면서, 자, 하늘에 떠서 임의로 다녀요. 이것저것 돌아다닙니다. 자, 그래서 구태여, 여기서 이제 구태여는 일부러 뭐 이런 정도 돼. 그러면 일부러 광명한 달빛을 따라가며 덮느냐 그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광명은 결국 뭐냐면 광명한 달빛은 결국 햇빛입니다. 그러면 생각을 해봐. 자, 주로 햇빛은 누구를 상징하죠? 예, 보통 임금을 상징하죠. 그러면 임금을 따라다니며 덮는 건 뭐가 되겠어? 예, 간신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여기에 중천에 떠 있어 임의로 다닌다라는 말은 여기 있는 대로 하자면 결국 간신이 마음대로 권력을 휘두른다 정도로 우리가 이해하시면 되고, 거기에 맞춰서 따라가며 덮느냐 이 말은 결국 여기 있는 이 간신을 비판하는 건데, 자, 여기서 간신을 비판하고 있다. 자, 이렇게 되는데 요거를 우리 시대적 상황에 좀 맞춰놓으면 여기는 이 임금은 고려의 이제 고려 이제 후기의 임금이었던 공민왕이 되고, 우리 한국사 시간에 배웠죠, 뭐 그 왜 공민왕의 개혁 정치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여기는 이 간신에 해당하는 구름은 당시의 신돈이라는 승려입니다. 그래서 이제 공민왕의 개혁 정치의 아이콘이었다가 결국 온갖 어떤 비리, 잘못, 횡포 저지르다가 결국 쫓겨나게 된, 네, 그 사람을 여기다가 지금 집어넣어서 시를 썼습니다. 자, 내용을 정리하면 결국 여기 있는 이 시의 내용은 이렇듯 자연물이 가지고 있는 이 자연물의 속성을 가지고 현실을 비판하고 있어요. 자, 현실을 비판하고 있는데 이때 현실을 비판할 때 뭐였냐면 자연물의 속성을 가지고 인간의 삶을 비판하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걸 우의적, 우화적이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우의적, 우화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 하는 걸 기억해 두시고 시대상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작품 가볼게. 말 없는 청산이요 태 없는 유수로다. 자, 말은 없는 청산이고 그 다음 태가 없는 유수예요. 자, 일단 뭐 가운데를 끊으면 대꾸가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갑 없는 청풍이고, 됐죠? 그 다음에 임자 없는 명월입니다. 자, 중요한 거 잘 보세요. 이 시는 결국 자연물들을 쭉 열거했는데 여기는 이 자연물을 열거하면서 여기다 뭘 부여했냐면 이 자연물에다가, 여기는 이 자연물에다가 인간의 속성으로부터 벗어난, 즉 세속적인 가치와 여기는 이 세속적인 가치와 먼 어떤 태도, 세속적인 가치를 부정하고 있는 태도의 자연물들을 열거하고 있어요. 이 시의 포인트는 자연이 아름답다가 포인트가 아니라 자연이 탈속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이 중에 병 없는 이 몸이 분별 없이 늙으리라. 자, 여기서 분별 없이 늙겠다는 것은 결국 자연 친화적인 삶을 살겠다는 뜻이고, 또 다시 말하면 물아일체하겠다는 뜻인데, 여기서 물아일체 자연 친화는 결국 세속적인 가치를 부정하고 있는 이 자연을 지향하겠다는 정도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됐습니까? 자, 그럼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돼요. 여기는 이 시도 결국 자연물을 쭉 열거해서 여기서 뭐하고 자연물을 열거하는 걸 통해서 화자가 지향하는 삶을 드러내고 있는데, 이때 가지고 있는 여기는 이 자연물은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냐 하면 아름다운 게 아니라 세속적인 가치를 부정하고 멀리하고 있다는 걸 가지고 있고, 그게 결국 화자가 지향하는 삶이다 하는 게 이 시의 내용이다. 이렇게 내용 정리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할게요. 마지막. 대천바다 한가운데 중침 새침이 빠지거다. 자, 여기서 지금 상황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바다 한가운데 바늘이 빠졌어요. 이해됐죠? 자, 지금 중요한 건 바늘이 빠졌다는 게 지금 이 화자의 상황이 되겠어. 자, 상황은 바다에 빠졌어요. 연암은 사공놈이 끝 무딘 상아대를 끌끌이 둘러매어. 여기서 이제 상아대가 뭐냐면, 여기는 이 상아대는 배를 운행할 때 쓰는 물건입니다. 배를 운행할 때 쓰는 물건. 그러니까 이제 그 상아대라는 게 정확히 이제 어떻게 생겼냐면, 왜 그 나룻배 같은 데 타고 갈 때 왜 그런 거 본 적 있지 않나? 이렇게 나룻배가 타고 갈 때 이 사공이, 여기는 이 사공이 그림 좀 잘 못 그리는데, 요렇게 막대기를 길게 빼가지고 강 바닥 있죠. 이렇게 강을 이렇게 따라가면 이 강 바닥을 요렇게 밀어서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어기어차 어기어차 하고 가는 그걸 상아대라 그래. 그러니까 여기는 이 상아대는 결국 이게 배질을 할 때 쓰는 막 긴 막대 정도 되는 거예요. 이해됐죠? 그래서 그 긴 막대를 끌끌이 둘러매어 일시에 소리치고 귀 깨어낸다는 말이 있대. 자, 그럼 잘 들어봐. 그러면 이 말은 정리하면 이렇게 돼. 여기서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같은 말인데 내용을 정리해 보면, 야, 바다 한가운데 바늘이 빠졌어. 근데 그 바늘이 바다 바닥에 있겠지. 그런데 배질할 때 쓰는 긴 막대로, 그것도 어떻게? 끝이 무뎌 있어요. 뭉뚱한 긴 막대로 일시에 소리치고 어기어차 했는데 그게 끝이 깨어진대. 이게 말이 됩니까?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세요. 끝이 뭉뚱한데 여기에 바늘의 귀를 한 방에 빡 이렇게 된다는 말. 이건 당연히 불가능하지. 불가능한 거야. 즉 지금 여기서 가정하고 있는 건 약간 과장된 예시를 쓰고 있는데, 자, 다시 한 번 더. 여기서는 지금 불가능한 상황을 요렇게 가정하고 있는데 여기서 불가능한 상황은 왜 집어넣냐? 결국 일어날 수 없는 일이다. 일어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을 강조해 주는 겁니다. 일어날 수, 예, 잠시만요. 자, 일어날 수 없는 일이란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이 있대. 니마 니마. 자, 이런 말이 있대요. 그래서 온 놈이 온 말을 하여도 님이 짐작해보랍니다. 여기서 온 놈은 모든 사람들, 아이고, 모든 사람인데 사람들이 전부 다 이 말을, 여기서 온 말이란 것은 여기는 이 말이야. 이 말을 하여도 님이 짐작해보래요. 그럼 생각해봐. 왔어. 갑자기 친구가 그래. 야, 나 오늘 봤는데 대박. 야, 상아대를 짊어지고 있는 사공이 바다에 빠진 그 바늘을 한 방에 빡 깼다? 에이, 그 무슨 말이야. 그 있을 수 있어? 그때 옆에 있는 친구야. 야, 나도 그 말 들었어. 야, 그랬대. 에이, 그 무슨 말이야. 야, 나도 그 말 들었다니까. 아, 얘네 다 왜 이래? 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점점 가면 갈수록 사람들이 믿겠지. 왜냐하면 누구나 다 그 말이 그렇다고 하니까. 자, 그러니까 결국 이 말은 이거 다 거짓말인데 사람들이 모두 그러니까 그게 맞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누구라도 임이라도 여기는 이것이 사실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꼭 짐작해 달라 하는 게 지금 여기 있는 이 시의 내용입니다. 자, 그럼 정리하면 결국 이거 거짓말이죠. 이거 다 거짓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일어날 수 없는 일은 이건 거짓말입니다. 그러면 결국에 여기는 이 모든 사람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 돼요. 자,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럼 여기는 이 말은 당연히 거짓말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갑자기 이런 얘기가 왜 나왔을까? 결국 자신에 대한 거짓말이 돌고 있다. 그러면 여기서 님이 짐작해달라는 것은 이 모든 게 다 거짓말이니까 거짓말임을 생각해달라. 바꿔 얘기하면 자신에 대한 그런 거짓말이 돌 때 자신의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 자, 그러면 정리하면 이렇게 됩니다. 여기 있는 이 시는 결국 불가능한 상황을 제시했는데 그 불가능한 상황은 결국 거짓말로 밝혀졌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다, 그치, 이거 정확히 말하면 이거 모함한다고 보는 게 맞죠. 모함한다. 이 거짓말로 모함을 하는 겁니다. 이해됐죠? 이런 상황을 제시해서 뭐 하기를, 자신의 억울함을 강조하려 하고 있다. 자, 이런 내용의 시가 되겠네. 자, 이때 참고해서 한 작품 기억하실 게 있어요. 개야미 불개야미 요렇게 시작하는 시가 있습니다. 들어본 적 있을까요? 개야미 불개야미. 자, 제가 아는 대로 한번 얘기 한번 해볼게. 개야미 불개야미가 어떻게 시작하냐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개야미 불개야미 잔등 똑 부러진 불개야미. 자, 개미의 잔등이 부러졌어요. 앞발에 정종나고 뒷발에 종기난 불개야미. 얘들아, 앞발에 정종나고 뒷발에 종기났다는 것도 모두 다 종기가 났다는 거예요. 앞등 잔등 부러지고 앞발에 종기나고 뒷발에 종기 났습니다. 그런데 광릉 샘재 넘어 들어 가람의 허리를 가로물어. 자, 광릉 샘재 넘어는 샘이 있고 고개가 있는 곳을 넘어서서 가람의 허리, 호랑이의 허리를 가로물어 추여들고 북해를 건너간다는 말이 있대. 얘들아, 개미라면 아주 작은 개미를 말하는 거야. 근데 거기에 허리가 부러지고 앞발에 종기나고 뒷발에 종기나면 걸어갈 수도 없어요. 그런데 그런 개미가 샘재, 샘물과 고갯길을 넘어서 호랑이의 옆구리를 물 수도 없거니와 갈 수도 없어 거기까지. 그런데 거기까지 갈 수 있다고 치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해를 건너간다는 말이 있대. 야, 호랑이가 배야? 어떻게 바다를 건너가니? 그러면서 맨 마지막에 이렇게 됩니다. 온 놈이 온 말을 하여도 이미 짐작하소서. 당시에 이런 게 유행했나 봐. 그래서 얘도 또한 마찬가지로 뭐를 강조한다? 억울함을 강조하는데 방식이 동일합니다. 방식이. 여기는 이 시랑 방식이 동일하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되겠어요. 자, 다 됐죠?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자, 우리 삼강 있는 고전시가 시조 3편 끝냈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음 작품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때까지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